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네, 우선 시바이누 코인이 현재 하락 추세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있죠. 자, 이전에 이 0.028 구간이 세력들의 지지 라인이었죠. 자, 그러면서 1바닥, 2바닥, 3바닥을 만들어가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는 듯 했으나 현재 외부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지금 펀더멘탈이 굉장히 뛰어남에도 지금 하방 압박을 받았던 것이죠. 그래서 일단 우리가 고래 세력들의 입장에서 본다라면 이 자기네들의 영역이 0.018 구간으로 현재 형성이 되고 있었는데 이 영역이 현재 침범을 당한 것입니다. 그래서 세력들도 다시 한번 반발 매수세를 유입을 시키면서 언제라도 반등 흐름 또 이에 더해서 급등 흐름까지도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업비트보다도 가장 많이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은 바로 바이낸스 거래소죠. 이것은 바이낸스의 주봉 차트입니다. 지난 2021년도에 이미 상장이 됐었고 현재 라인, 이 빨간색 라인을 보시면 현재 가격이고 이전에 강력히 저항을 받았었던 구간이죠. 그리고 이 구간을 돌파를 한 이후에 다시 조정 흐름이 나타났을 때도 이 구간이 지지선으로 작용하면서 다시 반등 흐름이 전개가 됐었던 구간입니다. 현재는 이 구간을 살짝 이탈을 하긴 했으나 자, 밑꼬리가 다시 살짝 올라가면서 반등 흐름이 전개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구간은 세력들이 매수를 강력히 유입을 시키면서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을 전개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자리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자, 이전의 모습을 보시더라도 2년 가까운 시간 동안 이 횡보장 속에서 세력들은 꾸준히 꾸준히 활발히 매집을 해왔었습니다. 자, 매물대의 벽을 보시더라도 가장 이제 많은 매물대 구간인 걸 우리가 엿볼 수가 있겠죠. 바로 세력들의 구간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반등 흐름과 급등 흐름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현재 우리가 비중을 관리를 하면서 수량을 모아나가시는 그런 관점으로 바라봐 주셔야 되고요. 자, 세력들 또한 비중 관리를 하면서 순차적으로 매집을 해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력들의 매집 현황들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한 자리에 함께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세력들의 매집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자, 여러분, 우리 코인은 주식과는 좀 다릅니다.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모두 다 오픈해주고 있는 것이죠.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 알럿 고래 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요. 좌측에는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 업데이트가 되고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이거는 매수 관점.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것은 매도 관점이죠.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고래 세력들이 이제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이고, 이런 것들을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여러분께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들 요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 번호로 네, 010-3500-4332번, 3500-4332번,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100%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점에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현재 우리 코인시장이 가장 좀 문제가 되는 것은 어떤 호재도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유동성 자금이 돌지 않고 있는 것이죠. 돈이 돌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굉장히 좋은 소식이 이제 임박했습니다. 자, 비트코인 열흘 안에 상승한다. 연준 유동성 증가로 돌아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6월 20일 날 나온 기사입니다. 그러면 6월 30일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고 앞으로 이제 딱 7일, 일주일 남았습니다. 자, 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연준의 유동성과 굉장히 밀접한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10일 내로 미국의 거시적인 조건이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을 뒷받침할 것이다 라는 분석이고요. 자, 지난 3월 달에도 비트코인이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했죠. 그때 당시도 연준의 유동성 급등과 맞물려 이루어졌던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코인시장에 다시 한번 훈풍이 기대가 되고 있고, 자, 그리고 이 비트코인 ETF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주요 금융기관의 유입이 대기 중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것을 토대로 해서 기관들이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유입을 하지 못했구나, 아직 하지 않았구나라는 걸 엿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을 보면은 자, 비트코인이 ETF가 1월 10일에 출시가 됐죠. 그 이후에 단기 조정을 겪은 후에 약 100%의 상승력을 보였습니다. 비트코인 이 무거운 종목이 단기간에 2배의 상승력을 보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 상승을 주도했던 것이 기관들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개인들과 트레이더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자, 그러면 여러분 이 기관들의 자금 규모는 개인들과 트레이더들과 비교 자체가 되지 않는 것이죠. 자, 지난 1월 10일 비트코인 ETF가 출시되기 전부터 ETF의 분석가는 ETF가 출시가 되면 우리 코인시장의 자금이 순차적으로 4경 원까지 흘러 들어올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현재 우리 코인시장의 전체 시가총액은 약 3,200에서 3,300조가량 됩니다. 그러면 앞뒤 잘라서 단순 계산하더라도 4경 원을 기준한다면 우리 코인시장의 규모는 앞으로 10배 정도 더 커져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자, 비트코인이 가장 대장주죠. 비트코인이 선두에 서서 10배 정도의 상승률을 보여주게 될 것인데, 그러면 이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비트코인 대비해서 굉장히 가벼운 종목들이죠. 그러면 최소 10배에서 100배, 아니 1100까지도 급등하는 종목들이 생겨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동성 증가와 그리고 기관들의 막대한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이 되면 이제 본 게임이 시작이 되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우리 알트코인들의 이제 새로운 지평에 올라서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전 비트코인이 2배 가까이 상승력을 보였을 때 당시에 시바이누 코인은 단 9일 만에 400%, 5배의 상승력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새로운 지평에 올라서게 되는 만큼 시바이누 코인도 당연히 이 전고점은 신고가죠. 신고가는 이제 넘어주게 될 것이고, 이 신고가가 바로 바이낸스 기준으로 전고점입니다. 바이낸스 차트를 다시 한번 보시면 현재 이렇게 상장비이 나왔던 고점이 현재 전고점인데, 이 구간이 바로 업비트에서는 신고가죠. 그러면 정리하면, 자, 업비트에서 신고가를 만들어 준다라고 하는 것은 바이낸스에서 전고점을 돌파해 주는 것이고, 전고점을 돌파하면 그 위로는 매물대가 굉장히 약합니다. 급등했다가 급락했었던 구간이라서 물려있는 투자자들이 별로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전고점 돌파한 이후에는 2차 폭등 흐름 전개되면서 바이낸스에서도 충분히 신고가를 만들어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업비트에서 신고가를 만들어주게 되는 것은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업비트에서 신고가를 만들어줄 때 우리 많은 차익 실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단기적인 조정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때 우리 절대 매도나 매도를 하면서 모두 다 이탈하는 게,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비중만 살짝 덜어내고 다시 눌림 구간 출현했을 때 다시 비중을 실어 갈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관점을 통해서 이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신고가를 달성할 때까지 계속해서 투자, 매매를 해 가실 거고, 또 바이낸스에서 신고가를 만들어 준다라는 것은 그 위로는 매물대가 아예 없는 것이죠. 그래서 3차 폭등 흐름까지도 충분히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굉장히 좋은 매수기회를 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미리 꼭 선점을 해 줘야 되는 게 우리의 가장 급선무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다만 현재 외부적인 요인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들어가지 마시고 우리 안전하게 비중 관리하면서 함께 공략해 들어갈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 정황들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한 자리들에서만 함께 비중 실어서 수량을 계속 모아 나가실 거고요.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평균 단가 낮추시고 기존 홀더분들은 비중을 더욱더 확대해 나가시는 그런 전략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를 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또한 신규로 접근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를 주고 있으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변동성이 발생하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기준 없이 들어가지 마시고 안전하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잡고서 함께 공략해 들어가실 겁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우리 코인 시장이 현재 24시간 열리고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새벽이든 언제든 시간 가리지 않고 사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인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리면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권유를 드리고, 위 번호 010-3500-4332번 3500-4332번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